네, 주안의 만나 사월 십사일 목요일 묵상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요한복음 십팔 장 삼십구 절에서 십구 장 십육 절 말씀으로요. 보라 너희 왕이로다 라고 하는 제목으로 함께 묵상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님을 신문한 빌라도가 유대인들의 요구를 따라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도록 내어주는 내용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 제가 고난주간을 보내면서 내가 주님의 고난에 가장 감사하며 그 안에서 감격한 시간들이 언제일까 생각하는 시간들을 가졌습니다. 아, 그것은, 어, 제가 해외로, 음, 선교들을 나갈 때 지체들과 자주 하였던 전신갑주를 취하라 라고 하는 그 복음 뮤지컬을 통하여, 어, 복음을 전하고 그것으로 인하여 현지 사람들이 함께 울고 눈물을 흘리면서 하나님께 감사하는 시간들이다 라고 고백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어, 지금도 이 뮤지컬에서 보여주시는 하나님의 사랑으로 인하여, 어, 그 러시아의 그 아주머니들이 통곡을 하며 우시는 장면이 눈에 선합니다. 너무나도, 어, 감사하고 가슴이 뛰는 기억이고 또한 우리들의 삶에서 계속 일어나야 하는 일들입니다. 어, 복음에 대하여 이러한 반응을 일으키는 것은 이 복음 안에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 사랑 안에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왕으로 고백하고 모시고 주님께서 걸어가신 길을 또한 함께 걸어가려고 합니다. 음, 주님께서 우리의 유일한 왕이 되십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우리의 왕이 우리가 보기에 아무런 흠모할 만한 것이 아름다운 것이 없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당하고 하나님께 징벌을 받았다라고 생각할 만한 고난을 지셨습니다. 찔리시고 상하시고 징계를 받으시고 채찍에 맞으셨어요. 깐 들이라고 하는 재판석에서 빌라도가 유대인들에게 보여준 예수님의 모습이 이러한 모습이었습니다. 빌라도는 채찍에 맞아 온 살이 찢기고 피투성이가 되고 머리에는 우스꽝스러운 가시관을 쓰고 자색 옷을 입고 나오신 예수님을 그의 백성들 앞에 세우고는 말합니다. 보라, 너희 왕이로다. 이것은 실로 빌라도의 조롱의 의미가 섞여 있는 것이죠. 이 말을 들은 유대인들은 소리를 지르면서 없이 하소서라고 반복하면서 외칩니다. 그 말을 취소하라는 것이죠. 자, 왜 이것이 유대인들에게는 조롱이 됩니까? 그들이 마음에 원하는 왕은 권세자였습니다. 세상의 힘이었습니다. 이들은 다윗과 같은 메시아를 원했습니다. 음, 하나님을 어, 앞에서의 그 하나님 앞에서의 그 다윗이 아닌, 다윗의 모습이 아닌 이 세상에서 정말 힘이 있는 그 다윗, 그 권세자를 그들의 왕으로 원하는 것입니다.
가시관을 쓰고 홍포를 입고 찢기고 피 흘리고 얼굴은 붓고 몸은 경련으로 떨고 있는 예수가 자신들의 왕이라고 불리우는 것을 어, 그 불리우는 그것은 그들에게는 그냥 조롱이 되는 것이에요. 그러기에 이들은 이 말을 거부하고 없이 하소서를 반복적으로 외치고 있는 것이죠. 이 유대인들의 모습을 보면서 나 역시 이렇게 외치고 있지는 않은지를 돌아봅니다. 입으로는 외치지 않겠죠. 저는 목사이기 때문에 오히려 오히려 외식을 했으면 했지 이렇게 외치지는 않을 겁니다. 그러나 내 속으로는, 나의 마음의 입으로는 계속 이러한 주님의 모습을 거부하면서 없이 하소서를 말하고 있지는 않다라고 말할 수가 없습니다. 내가 섬기는 왕이 그렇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화려한 그리스도인이 되고 싶습니다. 떵떵거리는 그리스도인이 되고 싶습니다. 십자가의 길이 아닌 가이사의 길을, 길을 걷고 싶습니다. 라고 말하는 나의 마음속에 어, 부족하고 또한 필요한 것이 무엇일까요? 자신이 지으시고 계속 사랑을 베푸신 그 백성들 앞에서, 여전히 사랑하고 계신 그 백성들 앞에서 모욕적인 모습으로 서 있으시면서 거부당하시고 계시는 주님의 마음을 헤아리는 그 마음이 나에게 없는 것이 아닐까요? 내 앞에서 거부당하고 계신 주님의 마음을 헤아리는 그 마음이 없이 너무나도 이기적으로 나를 위하여 고집하고 있는 나의 모습이 그러한 원인이 되는 것은 아닐까요? 눈을 가리고 싶은 몰골로 서 계신 우리 왕의 사랑에 감사하며 우리 역시 그러한 길을 가기 원합니다. 그러한 주님을 나의 왕이라고 증거하며 주의 뒤를 따라가는 우리가 되기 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하나님이라 일컬음 받으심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우리들을 위하여 한 성을 예비하신 사랑과 은혜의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우리의 왕이 되신 주님의 사랑을 따라 주의 사랑을 이루기 위해 하나님을 위해 그리고 이웃을 위해 나를 내려놓고 나를 내어놓는 우리가 되기 원합니다. 그 길을 조롱과 부끄러움의 길이 아닌 영광의 길로 선포하며 주의 뒤를 따르기 원합니다. 그리하여 참으로 하나님의 마음에 합당한 저와 여러분의 모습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